안녕하세요. 저는 대림대학교 보건의료기기과의 삼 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용준입니다. 저희는 Deuk Yong 교수님의 지도를 받아 단순 유체법을 이용한 히알루론산 미립구를 주제로 졸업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히알루론산은 인체 조직 내 간질에 분포되어 있으며 생체적 합성이 우수하고 수분 함유 능력이 뛰어난 친수성 고분자 생체재료입니다. 히알루론산 미립구는 크기가 매우 작은 구형태를 가지며 의료용으로 적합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에 약물 전달, 조직 수복과 같은 의료 목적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안면부의 주름을 완화해주고 볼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성형용 필러에 적용할 수 있는 히알루론산 미립구를 제작하였습니다. 인체 내에서 작용하는 특성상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끼치지 않아야 하며 적절한 기계적 특성과 수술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분해되어야만 합니다. 저희 팀의 연구 목표입니다. 시간, 온도 등 다양한 조건을 부여하여 다공성 구조 및 적절한 특성을 갖는 히알루론산 미립구를 제작하고 단순 유체법을 통해 우수한 생산성과 균일성을 가진 미립구 제조 매뉴얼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또한 히알루론산 미립구의 특성 평가를 통하여 생물학적, 물리화학적으로 적절한 특성을 가진 미립구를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히알루론산은 체내에 들어가면 효소 반응에 의해 이, 삼 일 이내에 빠르게 분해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독성이 상대적으로 적은 화학적 가교제인 피이지디이의 에폭사이드 작용기를 이용하여 히알루론산을 가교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결합된 히알루론산은 미립구의 형태로 체내에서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단순 유체법은 히알루론산 용액이 유리관을 통해 가교제의 유속에 의한 shear stress로 균일하게 구 형태로 수집됩니다. 이 공정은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지 않아 균일하고 수율이 높은 미립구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미립구가 균일하게 형성되어 아래의 수집부로 낙하 후 가교 반응이 진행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미립구 개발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을 마치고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먼저 가교제의 유속을 조절하여 미립구를 생성한 결과입니다. 유속이 증가함에 따라 더욱 균일하고 작은 미립구가 생성되었으며 유속으로 미립구의 직경을 조절할 수 있다는 실험 결과를 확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가교제의 농도를 조절하여 미립구를 생성한 결과입니다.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미립구 내부의 중공의 크기는 감소하였으며 벽 두께는 증가하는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추후 약물 담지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직경은 가교제의 농도에 영향을 받지 않아 오차 범위 내에서 형성되었습니다.
또한 에프티아이알 측정 결과 농도에 관계없이 화학적 가교 결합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포 독성의 결과 음성대조군 백 퍼센트 기준으로 약 백칠 퍼센트의 세포 생존율을 확인하였으며 제작한 히알루론산 미립구는 독성이 없으며 생체에 적합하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팽윤도의 경우 가교제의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약 사백 퍼센트에서 팔백오십 퍼센트까지 팽윤도가 증가하는 결과를 확인하였습니다. 분해도의 경우 가교제의 농도가 낮은 미립구가 더욱 빠르게 분해된다는 결과를 확인하였습니다. 히알루론산 미립구의 체내 지속 기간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분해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교제의 농도를 증가시키는 것이 적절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보건의료 분야에 널리 사용될 수 있는 히알루론산 미립구 제조를 성공하였으며 연구 내용과 결과물을 토대로 논문을 준비 중입니다. 이후에도 저희 과는 꾸준히 연구 활동을 계속할 것이며 사 차 산업혁명의 주요 산업 중 하나인 보건의료 분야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대림 사이버 테크페어 작품 제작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